번. 방정식. 그럼 빨리 보여야 돼. 얘는 이런 형태가 보이면 뭐를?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 x승을 t로 치환하든지 이의 x승 빼기 이의 마 x승을 치환하든지 둘 중에 하나야. 근데 일단 정리를 좀 할 거야. 사의 x승 더하기 사의 마 x승 빼기 이의 일승 이죠. 곱하기 이의 x승이니까 이 곱하기 이의 x승 빼기 이의 일승 이고 곱하기 이의 마 x승 더하기 k는 영이기 때문에 얘는 두 개는 마이로 묶을 수가 있어. 그죠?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 x승. 얘가 만약에 빼기였으면 그거를 t로 잡아, 잡아야 되겠죠. 지금 얘니까 얘를 t로 잡아야 된다는 얘기죠. 일단은 식은 얘가 돼. 따라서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 x승을 t로 잡으면 t의 범위는 이거 뭐가 나와야 돼? 이거는 산술기하 평균이야. 이거는 그래프 그리는 게 아니고, 만약에 이의 x승을 t로 잡았다면 t는 영보다 크다가 되겠죠. 이의 마 x승이 만약에 이것만 있었다면 이게 아니고, 그죠? 이것이 t였다면 얘도 t가 영보다 크다겠죠. 증가함수든 감소함수도 y값은 영보다 크기 때문에. 근데 지금은 두 개를 합한 걸 t로 잡았단 말이야. 그죠? 그럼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얘는 이 루트 두 개를 곱하면 일이란 말이야. 얘는 이가 되겠죠. 따라서 t는 이 이상이라고 잡아주셔야 되겠죠. 중요한 내용이야. 자, 그러면 식이 어떻게 해야 돼? 얘가 t, 그럼 얘는 뭐가 돼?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 x승의 전체 제곱에다 이를 뺀 수가 얘가 되겠죠. t제곱 빼기 이가 돼. 맞아요? 얘는 얘는 뭐라고? t제곱 빼기 이라고. 그죠? t제곱 빼기 이, 마 이 티 더하기 k는 영이 되죠. 따라서 정리해주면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더하기 k 빼기 이는 영이야. 야, 얘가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대. 이게 무슨 말일까? 이 자체가 근이 아무리 작아도 하나는 있다는 얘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한 개 이상이 있다는 얘기야. 맞아, 안 맞아? 그럼 얘는 몇 개의 근을 가져야 될까?
자, 이렇게 해버리면 굉장히 복잡해져. 그렇지? 잘 들어. 이때는 얘는 판별식 이용하거나 그런 문제가 아니야. 뭔 말이 됐어? 자, 얘는 그래프로 따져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K는 이쪽으로 넘겨줘야 돼. 알겠어? 뭔 말인지? 그래서 이 식에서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K는 반대편으로 넘어줘야 된다고. 왜 그러냐면 t제곱 빼기 이티, 마 이는 그대로 있고 K를 이항해주면 마 K. 얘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? 있어. t축의 이차 함수. 맞아? 그릴 수 있지 이거. 얘는 보자. y는 마 K. 그릴 수 있지 이거. 그 교점이 적어도 하나 있어야 한다는 뜻이야. 맞아 안 맞아? 그럼 얘는 포물선의 식이 뭐가 돼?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빼기 이는 t 마일의 제곱. 제곱은 일이니까 빼기 일, 마 삼이 됐겠죠. 이해됐어요 지금? 얘는 잘 들어. 그래프로 따져야 되는 문제야 지금. 그럼 꼭지점의 좌표가 t축이면서 꼭지점이 일, 마 삼이면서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야. t가 영일 때는 얼마를 지나? 마일의 제곱 일 빼기 삼은 마 이를 지나겠죠. 얘는 아무래도 이런 형태로 그려질 거란 말이야. 얘가 마 이라고 본 거. 이게 마이가 중요한 건 아니고, 뭔 말이 됐죠? 근데 잘 들어. 우리 이걸 다 그리는 게 아니야. 뭐라고 돼 있어 지금? t 이 이상만 그려야 한다고 얘기했죠. 이 이상만 그려야 한다고 얘기했다고. 그지? 그럼 t가 이일 때의 좌표는 얼마야? 이 집어넣으면 마일. 아, 이 빼기는 일, 제곱은 일, 일 빼기 삼은 마 이야. 여기를 아까 마이로 잡았단 말이야. 그렇지? 여기가 당연히 x좌표 이가 되겠지, 얘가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얘를 다 그리는 게 아니고 이 전부터 이렇게만 그리는 거라고. 이 이상만. t가 이 이상만. 이해됐니 지금? 얘는 그릴 필요가 없는 거고. 얘도 마삼도 쓸 필요가 없는 거죠. 이일 때 마 이라고. 이전부터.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? 자, 얘 그랬어? 얘 그랬다고. 얘는 어떻게 그려져 지내? 얘. y는 마 k라는 선은 당연히 x축과 평행하게 그릴 거야. 맞아, 안 맞아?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k 범위. 야, k가 마 오면은 안 맞나? 얘만 그렇기 때문에. 맞아, 안 맞아? 안 만나죠?
안 만나, 안 만나. 어디서부터 만나? 여기서부터 만나지. K가 마 K가 마 이부터 이렇게 쭉 다 만나. 끊임없이 만나겠죠. 올라가면. 이해됐냐? 즉, 마 K가 마 이랑 같거나 크다면 한 점에서 계속 만나겠지. 그죠? 무슨 말 이해됐어? 마 K가 마 이랑 같을 때부터 위로 올라가면 한 점에서 만난다고 계속. 맞아, 안 맞아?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라고 했지만 그래프 보니까 두 점에서 만나는 것도 없네. 그지? 계속 한 점에서만 만난단 말이야. 아무튼 범위는 얘가 돼야 돼. 마 K가 마 이랑 같거나 마 이보다 크거나. 그렇지? 그러면 한 점에서 계속 만나. 맞아, 안 맞아? 그 얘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야. 그럼 부등 바꿔야 되겠지. K는 부등호 반대 이. 답은 K가 이 이하가 된다. 얘는 판별식 쓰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. 이해됐죠? 근데 아까 전에 말했지. 얘를 이렇게 하나의 식으로 만들어버리면 굉장히 복잡해져. 보면 이해됐죠? 굉장히 복잡해져. 알겠죠? 이렇게 보는 게 더 편해. 이해됐죠?